다음 대화를 잘 듣고 여자가 이어서 할 행동으로 알맞은 것을 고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9번,
민수 씨, 지난번에 산 내 검은색 코트 못 봤어요?
그거 월요일에 세탁소에 맡겼잖아요. 내가 찾아다 줄까요?
괜찮아요. 그냥 내가 가서 찾아올게요.
그럼 들어올 때 우편물도 좀 갖다 줘요.
10번.
여보세요? 민수 씨, 옆 사무실에서 안내 책자 받으러 왔는데요.
아, 네. 제가 밖에서 거래처 직원을 만나고 있어서요. 미안하지만 수미 씨가 상자에서 좀 꺼내서 주시겠어요?
네, 그럴게요. 그런데 상자는 어디에 있어요?
제 책상 밑에 뒀어요. 11번,
여보, 욕실 전등을 좀 바꿔야겠어요.
그래요? 집에 전등 사다 놓은 거 있으면 가져와 봐요.
잠깐만요. 어디 있는지 찾아볼게요.
없으면 말해요. 내가 사러 갈게요.
12번.
과장님, 여기 해외 파견 근무 지원자 명단입니다. 한번 보시겠어요?
아, 네. 이번에는 지원 현황이 어떻게 되지요?
확인해 봤는데 생각보다 지원자가 적습니다.
그거 큰일이군요. 그럼 인사과에 연락해서 추가 지원을 받을 수 있는지 알아보세요. 전 부장님께 말씀드릴게요.